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칠월 이십일 토요일이고요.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를 떠난 바울과 실라는 이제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고, 이때 어, 경건한 헬라인 큰 무리들과 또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어, 이걸 본 어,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그곳에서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에게 친절히 대했던 야손 같은 사람은 어, 유대인들로 인해서 험한 꼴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 더 이상 그곳에 머물 수 없어서 이제 바울 일행들은 베레아 지역으로 옮겼고, 또 그곳에서 신실한 베레아 교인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시면 바울을 시기한 유대인들은 소요를 일으키면서 야손을 잡아 가둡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더이다, 있다 하더이다 라고 고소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다른 임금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임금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권력과 명예와 또 돈과 같은 그런 임금을 섬기고 또 그게 있어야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그런 삶을 산다면, 우리는 그들과는 달리 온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성도인 우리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임금을 섬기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도라고 하면서도 세상과 똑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내가 추구하는 가치는 세상과 분명히 다른 가치인가? 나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걸 한번 묵상해 보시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